이번에 나오실 싱글남은요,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입니다. 일단 기럭지가 끝내줘요. 싱글남 나와주세요!
코 실례지만 수술한 거 아니죠?
본인 코입니까?
네.
자연산?
네. <laughs>
오, 진짜요?
네.
아주 뭐 코끝이 딱 살아있어요.
야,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집에 갈 때 생각나는 남자 신동현입니다.
신동현.
네.
예. 음. 어쨌든 뭐 이름은 마음에 드네요.
아, 네네.
예, 신동현. 우리나라 사람의 어떤 이목구비가 아닌 어, 굉장히 수려해요.
그, 약간 그, 저, 이런 약간 이국적인 그, 있어요, 있어요.
그런 느낌이 있죠. 자, 신동현 씨가 원하는 사람은 여러분일 수도 있으니까 항상 희망을 갖고 끝까지 자신 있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차 관문 외모만 보고 판단합니다.
올백 나왔어요! 야!
우와!
올백 나왔어요! 야!
우와! 도저히 스위치를 누를 수가 없었다. 조수진 씨.
그래서 명동을 놀러 왔거든요.
예.
근데 제가 닮았다고 그러시면서 이거를 주신 사장님이 계셨어요. 근데 지금 모니터를 봤을 때 조금 우- 약간 웃는 모습이 곰 같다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아, 귀여운, 어, 귀여운 곰 같다는 느낌.
네, 그래서 혹시라도 잘 된다면 저한테 귀중한 물건이니까 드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어, 아, 어, 어디서 진짜 되게 싸고 예쁜 물건을.
이야.
어, 귀엽다. 어. 예. 자, 그의 가치관, 인생관까지 알 수 있는 신동현 관련 브이씨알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시죠.
쇼핑몰 디자인 팀장을 맡고 있는 유학파 디자이너 스물다섯 살 신동현입니다. 현재 연매출 삼십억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중국 진출을 목적으로 중국 유학도 다녀오고 의류 사업을 더 확장시킬 예정입니다. 여자를 볼 때 눈을 되게 중요하게 보는 편인데요. 원더걸스의 소희 씨나 김하나 씨처럼 속쌍꺼풀에 쫙 찢어진 눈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
선호하는 스타일이에요. 돈 많고 혼자 사는 여자? 여자를 좋아해요. 나이는 일단 서른 살을 넘기면 안 되고요. 연하는 절대 사절.
아. 연하는 사절이죠.
경제적인 면에서도 구애받지 않을 정도의 경제적인 능력을 갖췄으면 좋겠어요.
아, 연하 단단합니다.
잘록한 허리에 가슴은 한 B컵? 그리고 제가 좀 얼굴이 노안이라 같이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연상녀를 좀 더 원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정작 본인만 그 사실을 모르고 주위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고요. 밀고 당기기를 굉장히 잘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일도 바쁘고 하다 보니까 이해심이 많은 연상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연상녀를 만날 때 오히려 무조건 반말을 하면서 성까지 불러가면서 이름을 불러서 오히려 딱딱하게 부르는 경우가 더 많아요. 단 제가 잘못을 했거나 여자친구가 많이 화났을 때는 누나라고 막 부르면서 애교를 많이 떨어서 여자친구 화를 많이 풀어주는 스타일이에요. 연상녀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태국에서 태국 마사지를 배워왔어요. 제가 전신 마사지를 해줘서 피로를 풀어드릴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주변에 꽃미남 친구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누나 친구들까지 언제나 기쁘게 해줄 수 있는 기쁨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몸매 관리는 평소에 꾸준히 하는 스타일인데요. 요즘엔 테니스에 빠져서 테니스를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얀 피부? 하얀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세수를 할 때 미지근한 물로 세수를 하고 찬물로 헹궈주는 편이고요. 또 주 이, 삼 회 정도는 쌀뜨물로 세수를 하면서 마스크팩도 함께 해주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차 관문에서 스물두 명이 떠났습니다. 이야.
야, 일 차 관문에서 단 한 분도 떠나지 않았었는데 보니까 신동현 씨 조건이 좀 까다롭긴 까다롭네요. 네. 연상이 좋은데 원더걸스 소희 김연아 나왔을 때 다다다다다다다.
유채정 씨한테 채정아 뭐 했어? 이렇게 하면 탁 한번 이렇게.
채정아, 뭐 했어?
오빠 성장.
<laughs> 아이고.
야, 어때요, 유채정 씨? 진짜로 조카뻘한테 오빠라고 부르는 그런 느낌.
아, 그래도 나이가 어려도 남자로 느껴지는 또 연하가 있어요.
아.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저분은 좀 되게 남자답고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뭐 마사지를 좀 배웠다니까 몸 한번 풀어드리게 지금.
아,
괜찮아요?
그럼 좋죠. <laughs> 아, 좋죠. 완전 좋죠.
어, 그래요?
어깨가 좀 뭉치고요.
아, 어깨가. <laughs>
왜 엉덩이도 뭉친다 그러죠? 예?
온몸이 다 결리네요.
아, 온몸이 다 걸린대요.
예.
자, 그럼 어깨 쪽으로 한번 풀어주시죠.
네, 어깨로.
네, 한번. 네.
마사지가 원래 좀 이렇게 누우셔갖고 제가 원래 위에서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사정상
아. 아.
지금 누울 수가 없어요.
어깨만, 네.
네네, 어깨만.
어깨만 간단하게. 요즘에 티비 같은 거 많이 보시면 컴퓨터 많이 하셔서
얼.
너무, 너무 시원해. <laughs> 손이 차네요.
네.
오!
끝났어요?
네.
아니, 지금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아니, 그러면은, 잠깐 유채정 씨 지금 복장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아.
어, 지금 불 켜놓은 분 중에서 바지 입은 분 안 계세요? 바지 입은 분?
지혜야?
지혜 씨, 지혜 씨 잠깐 나와보세요. 그런 바지면 그런 바지라고 얘기를 하셨어야죠. 예, 레깅스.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자, 원래 하던 대로 하- 해주세요.
팔, 팔 편히. 팔 편히 놔두셔야 돼요.
아, 이봐요. 이상한 걸 시켜가지고 사람이 얼마나 추해 보이는지 알아요, 지금? 알았어요, 알았어요. 들어가 계세요. 아, 그래요. 아, 아, 우리.
어, 이경규 씨 진짜 뒤에서 한번 살짝 받아보세요.
그 제가 한번 받아볼게요. 제가, 제가 한번 받아볼게요.
저 한번.
어,
어깨요. 오, 괜찮은데요?
어, 그래요?
오, 이 좋은데?
아, 그러니까 제대로 배운 분이네요.
어, 어, 제대로 배웠어요. 지갑에 손이 들어가잖아요. 돈 주려고. <laughs> 받으면서, 어, 돈 좀 줘야겠는데.
아, 지금 받으면서. 어, 저, 예.
어, 이 생각이 딱 들어요. 어, 실력이 괜찮아요.
그래요.
아, 김태래 씨, 뭐.
연상 연상 하시는데 왜 연하가 싫은가요?
왜 연하가 싫어요?
제가 일을 하는데 좀 스케줄이 뒤죽박죽이어서요.
어허.
그래서 짜증만 내고 이해를 못 해주니까 연상을 만나보면.
어허. 아.
짜증 내는 여자가 있고 나이 어려도 짜증 안 내는 여자가 있고 나이가 얘는, 얘는 백 퍼센트 짜증. 아니요, 저는.
그쵸. 사람마다 다르죠. 연하라고 해서 항상 그런 건 아닌데, 김태림 씨는 지금 연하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 불을 켜놓은 거죠?
네. 네.
어, 박은희 씨, 뭐가 완벽하게 자신이 부합된다는 거예요?
네. 이상형 조건에 어, 일단 자기 스케줄 뒤죽박죽이라고 하셨잖아요. 저도 뒤죽박죽이거든요.
음.
<laughs> 함께 이렇게 맞춰갈 수 있을 것 같고 허리도 잘록하고 B컵을 원하셨잖아요. 제 몸매가 딱 그 맞거든요.
어, 아.
<laughs> 네, 그리고 눈도 눈도
어. 예. 그래요. 근데 이 중에서 여유만만한 표정을 짓고 있는 분이 바로 정지우 씨입니다.
아, 있어요. 제가 알죠.
저는 일단은 뭐 나이 상관없이 저분이 그냥 딱 꽂히네요.
아, 그래요?
네.
어, 아니, 근데 조건이 까다로워요.
아, 근데 그 조건에 되게 예, 저, 예, 저 완벽해요.
허리 잘록하고 B컵. 예.
저 허리 잘록하고.
어.
여보세요?
아니, 근데 우리 어린 남학생들이 와서 B컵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는 모양인데, 예. 뭐, 그 정도예요. 예.
어, 은근슬쩍 자기 피알을 하네요.
예, 그래요.
어, 쿨하시네요.
아니, 근데 지혜 씨. 아, 근데 모처럼 진짜 본인 스타일을 만난 거예요?
네, 저는요, 나이가 어려요. 저도 연하, 저는 스물두 살이거든요.
어리죠, 지혜 씨는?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또래에 비해 굉장히 조숙해요.
네.
아하.
그리고 저는,
아니요, 저가요.
아니, 근데 두 분은 불을 껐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껐어요.
어, 그것 때문에.
그 저는 그 이쪽 분 이상형에 딱 두 가지 조건에 부합이 안 해요. 연하한 거랑 전 B컵이 아니라 C컵이거든요.
아.
저는 프리랜, 저는,
<laughs> 연상을 원하는데 저는 연하입니다.
전
그리고 B컵을 원하지만 저는 C컵입니다. 예. 어, 굉장히 효과적인 예, 그런 멘트였어요.
자, 그럼 최후의 일 분이 또 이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삼 차 검증 최후의 일 분.
혈액형에 되게 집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각 혈액형마다 장점이 있잖아요. O형 여자는 대인관계가 원만하면서 인맥이 넓다든지, 또 B형 여자도 완벽주의자지만 자기중심적인 생각이 강하다든지, 또 에이비형 여자도 에이비형만의 사차원적인 매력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 A형 여자는 싫어요. 제가 만나본 A형 여자는 집착도 심하고 간섭도 너무 많이 하고, 저는 싸웠을 때 바로바로 푸는 스타일인데 A형 여자는 작은 일도 너무 크게 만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A형 여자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A형.
혹시 남아있는 싱글녀들 중에서 A형이 있으시면 A형이신 분은 불을 꺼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귀어왔던 여자들이 다 A형인데요.
어허.
저만의 편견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좀 소심하다고 해야 되나?
소심하다, 집착하고.
싸웠을 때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푸는 게 좋은데 A형 여자들은 대부분이 담아뒀고 담아뒀다가 한 번에 터트려갖고 금방 풀릴 수 있는 일인데 너무 크게 만드는 경향이.
네네. 어. 음. 그럼 신동엽 씨는 혈액형이 뭡니까?
전 에이비형이에요.
아, 본인은 에이비형이랍니다.
어, 에이비형이요. 정지우 씨 A형이라서 불 껐어요, 그쵸?
그렇긴 한데 저분 혈액형이 되게 궁금했는데 에이비형이시라는 거예요.
에이비형.
전 에이비형 이제 앞으로 다시는 안 만날 거거든요. 에이비형은요, 저 도저히 알 수 없는 성격이에요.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지 맘대로.
어.
근데 편견과 그렇게 선입견에 사로잡히면 발전적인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어.
이야. 그럼 키가 뭔지.
지혜 씨.
그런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그냥 꺼달라고 하셨으니까 저도 지원이처럼 껐어요.
아.
어, A형이죠?
네.
예. 선호하는 여성분의 혈액형이 혹시 있어요?
다 상관없습니다.
어, 아, O형이든 에이비형이든 뭐 B형이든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어, A형만 아니면 된다. 어, 아, 그럴 수 있어요.
자, 이제 말이죠. 다섯 분이 남았습니다.
예.
처음에는 출발이 굉장히 좋았어요. <laughs> 예? 선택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신동현 씨, 출발해 주세요.
떠나시기 바랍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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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수현 씨, 어.
자, 금소연 씨, 유채정 씨.
어!
아,
어, 정련이.
제가 여기서 여러 가지 조건을 내세웠잖아요. 그 남자친구가 만약에 생기면은 정말 용서 못하는 거 한 가지씩.
연락 안 되는 거예요. 술 먹고 저 밤에 새벽에 전화하고 이런 거.
연락 안 되는 거. 이혜지 씨, 이것만큼은 절대 안 된다.
제가 지금까지 남자를 만나면서 제일 상처받았던 게 헤어지자는 통보 없이 일방적으로 잠수를 타는 거예요. 그건 완전 저 얼마나 무시했으면 그렇게 하는 거겠어요. 그러니까 헤어지더라도 문자가 아니라 저, 예, 상, 진짜 얼굴 보고, 예, 예.
만나서, 전화나 만나서, 만나서, 그만 만나자, 어? 헤어지자고! 어, 이렇게 또박또박. 음. 자, 신동현 씨, 선택해 주세요.
자, 두 분 일단 인사를 했습니다.
네.
예, 신 씨. 아! 아! 다 꺼버렸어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네가 그렇게 잘났어!
그래요, 그래요. 예. 안타깝네요. 아, 참, 진짜 다들 너무 괜찮은 분들인데.
네. 원래 저 한 명 마음에 두고 오신 분이 있어서 제발 남아주길 바랬었는데.
아, 여기는 요즘 들어서요.
아, 그러니까요.
이제 처음에 우리 러브 스위치 할 때는 몰랐는데 제 방송도 보고 막 본방송도 보면서 꼭 한 분을 이렇게 딱 점 찍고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우리 여성분들 전부 다 모자이크 처리할 예정입니다.
<laughs> 누군지 말씀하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 한번 밝혀봅시다.
자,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어요.
이, 이쪽, 이쪽.
아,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신동엽 씨 한번 맞춰보세요.
근데 그분이 연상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네. 예상이 좀 연상이 아닐까. <laughs>
어, 그러면은 김세인 씨죠. 예. 김세인 씨. 이경규 씨는 누군 것 같아요?
저는 저, 오히려 저 유한나 씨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음, 유한나 씨. 누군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강지은 씨도 가능성이 있고요.
전 강슬기 씨.
강슬기 씨! 이야!
저.
아, 아 정말이에요?
강슬기 씨!
네.
어, 그래요. 아니, 강슬기 씨 정말, 어. 아까워요, 아까워요. 강슬기 씨, 거봐요.
네.
거짓말 아니죠?
네.
왜 어떤 모습을 보면서 강슬기 씨를 점 찍어놨어요?
티비에서 많이 뵀는데요.
예.
막 독설도 많이 하시고 안티팬도 많이 만드시고 그러시지만 그래도 실제로 만나보시면 정말 이해심 넓고 마음이 따뜻하실 것 같아갖고 저런 분이 오히려 더 여려, 여리고 착해서
음. 예. 어, 맞아요. 아, 진짜 그래요. 야.
슬기가 진짜 러브스토리에서 저런 남자 만나기 힘들다고 진짜 자기 꼭 나가고 싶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나이가 스물한 살이라서 눌렀는데.
음. 어.
아, 두 분.
알겠습니다.
근데 잘, 잘 누른 것 같아요. 이 B컵 안 돼요. B컵 안 돼요. 허리도 뭐 별로 잘록하지도 않고.
예. <laughs> 그래요. 예. 아, 알겠습니다. 강슬기 씨, 딱 찍어놓고 왔대요. 아, 인생에 한 세 번 정도 기회가 오는데 이게 그 마지막 기회가 아니길, 예, 바라겠습니다.
네.
어쨌든 강슬기 씨 직접 보니까 티비보다 더
네, 훨씬 아름다우십니다.
네.
훨씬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음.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죠?
예, 우리 신동현 씨, 우리 여성분들에게 인사 말씀하시고 이제 떠나시면 됩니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셔서 좋고요. 오늘 퍼펙트 처음으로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자, 신동현 씨였습니다.
신동현 씨였습니다, 여러분!